이 엄청난 프로젝트를 몇 년간 준비하셨고요. 또 미래를 보고 국내가 아닌 글로벌로 설계를 하셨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앞으로 타라를 이끌어 가실 우리 리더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리더분들과의 소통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타라소프트의 안채명 대표님과 타라플래닛 이재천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좀 날도 더우셨고 시간 관계상 일단 이게 두 개가 되니까 가까이 가면 소리가 날까요? 우리 안 대표님하고 같이 있으면 껐나요? 괜찮네요. 요즘 자주 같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1차, 2차, 3차, 4차를 다 살아오신 분들인데 저희 이 사업의 핵심은 우리가 인터넷이 생기고 은행이 생기고 카드사가 생기고 할 때 다 그들만의 사업이었잖아요. 대기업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라는 사람 때문에, 나카모토라는 사람 때문에 이 crypto bank에서는 또 여러분들이 우선 정보를 듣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작업을 안 대표님은 어쨌든 이쪽 분야에서 30년 넘게, 블록체인만 15년 넘게, 그리고 플랫폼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6년 동안에 준비를 해왔던 게 오늘에서야 여러분들한테 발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안 대표님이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몇 가지 핵심 내용이 있는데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타라소프트 안채명 대표입니다. 오늘이 24절기 중에 처서인 건 다 아시죠? 근데 좀 더위가 식어야 되는데 제가 옆에서 좀 보니까 여기 계신 리더분들이 너무 열정적이라서 처서가 개가 물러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좀 빨리 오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공사다망하신 가운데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모르고 한 20명, 30명 정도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윗도리를 벗었다가 다시 입게 되었습니다. 혹시 좀 공간이 좀 협소해서 좀 더우시죠? 괜찮은가요? 예. 늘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타라를 이해와 또 격려 속에 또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임직원 일동을 대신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타라가 태어난 지가 사명을 바꾼 지는 14년 정도 됐고요. 사업을 시작을 해서 올해 11월 17일이면 이제 31년이 됩니다. 되고 우리 이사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블록체인이라는 이전에 전자금융입니다. 그죠? 전자금융을 제가 14년 전에 시작을 하면서 사명이 바뀝니다. 바뀌어서. 근데 타라는 R&D고 타라플래닛은 어떤 회사라고요? 타라가 개발한 모든 플랫폼을 홍보, 판매, 영업, 관리, 수익 쉐어까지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타라소프트는 뼛속까지 R&D 개발사고요. 상품을 잘 만들면 잘 판매하고 운영하고 홍보하는 일은 타라소프트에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재천 이사장님하고 친구입니다. 친구인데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씩 경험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제 살면서 개발업을 하면서 사기를 한 3번 당합니다. 사람을 별로 그래 믿지를 못하는 게 아니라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타라소프트라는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뭘 하는지는 있는데 검색을 하면 회사에 대해서 별로 안 나와요. 이유가 뭐냐면 홍보를 하면은 누군가 찾아오고 찾아오면 꼭 검은 손이 같이 오세요. 저는 하얀 손하고 악수하고 싶은데 그분들이 항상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국내외적으로 에이전시만 37군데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영업을 잘 하셔가지고 저희는 개발사로서만 만족하자, 송충이 술 좀 먹자 라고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3년 전입니다. 이재천 이사장님을 만난 지가. 물론 그 전인데 실제적으로 이제 이 업을 좀 같이 해보자고 한 지는 한 3년이 좀 돼가는 것 같아요.
러브콜을 했습니다. 근데 친구는 안 한대요. 자기의 길이 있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도 있고 나는 굳이 그래 돈이 많이 필요한 사람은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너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좀 편하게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예, 나도 내가 좀 그렇게 살아보자 해서 그럼 너가 왜 나하고 그렇게 일을 하려고 하느냐? 제가 딱 한마디 했어요. 너는 나를 안 속일 것 같다. <laughs> 좀 황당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의 일어난 일들과 만들어 놓은 일, 그리고 앞으로 추진해야 될 일들을 설명을 했습니다. 거의 한 달 동안 했어요. 주입식 교육을 했습니다. 해야 된다고. 그 결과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렇게 리더분들이 오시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우리 이사장님한테 박수 한번 좀 주세요. 타라는 지금 현재 타기업이 가고자 하는 길을 안 가고 있어요. 오히려 새로운 길이죠. 성공이라는 이란 책을 제가 몇 권 읽어봤는데 그중에 성공이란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성공이란 혹시 아시는 분 계시죠? 성공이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성공이란 가본 사람 따라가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성공이란 눈 위의 발자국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태산이 아무리 높아도 혼자 가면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죠? 그런데 가본 사람 따라가면 굉장히 편하게 갑니다. 쉴 때 쉬고 갈 때 가고. 저는 성공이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 이재천 이사장님한테 그랬어요. 당신이 개발하는 게 아니라 해놓은 것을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서 같이 상생과 공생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주고 그분들한테 이렇게 설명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오늘이 그 결과입니다. 타라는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NFT 혹시 가지고 계시죠? 예. NFT라는 수익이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코인의 가치 상승.
왜냐하면 아직까지 저희가 발표를 안 했습니다. 플랫폼이 많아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핸드폰에 플랫폼이 지금 30여 가지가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쓰실 겁니다. 만들자가 아니고요. 만들어 놨어요. 오늘은 그 중에 보셨던 crypto bank, 8월 1일 날 발표가 났습니다. 7월 달에 오픈을 해야 될 수도 있었고 9월 달에 할 수 있었는데 검색해 보시면 다 나와요. 우리나라도 금융위가 있듯이 예, 외국에도 금융위가 다 있습니다. 예, 8월 1일 날 허가가 나서 그때부터 카드를 여러분들한테 공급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것을 준비를 한 지가 3년 전입니다. 될 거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핸드폰만 들고 다니고 화폐가 바뀐다 하니까 저보고 바보라고, 예, 속된 말로 뭐 또라이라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다 쓰고 계시거든요. 그 전에 전자금융 페이를 처음 만들었을 때도 우리나라에 페이라는 걸 처음 만들었는데 그때 시범 서비스 할 때도 저보고 예, 인증서 없이 어떻게 돈이 가냐 라는. 근데 지금은, 그때는 제가 헛소리 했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헛소리잖아요. 그죠? 2030년에는 과연 어떤 상품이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예. 이사장님하고 친하게 지내시면은 예, 빨리 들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을 제일 잘 아시는 분이세요. 매일 내려오세요. 매일 오셔가지고 예, 직원인 줄 알아요, 다. 우리 회사에, 그럼 회사에 우리 구내식당에 밥도 축내고요. 예, 저녁에 갈 때도 음료수도 많이 꺼내가요. 그런데 식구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각 팀별로 질문을 많이 해주니까요. 일반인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이재천 이사장님이 저보다 박사가 됐어요. 모르는 게 없어요. 한 번씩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지금 현재 그 크립토뱅크는 웹앱이 곧 이제 출시가 됩니다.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가상화폐 자산이라든지 운영체계는 지갑이면 지갑, 페이면 페이, 카드면 카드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웹앱에서 접속을 하시게 되면 첫 번째가 페이 서비스, 두 번째가 월렛, 세 번째가 카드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산을 한 번에 운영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우리 안 대표님이 이야기해 주신 걸 여러분들한테 시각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거 안 넘어가네요.
그리고 또한 우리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페이라고 돼 있죠. 예, 탭이 월렛이고 카드를 쓰시는데 한 줄이 페이, 월렛, 카드로 끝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개발할 때 사용자 중심을 어디에 뒀냐면 50대에 뒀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20, 30대는 알아서 쓰시겠지만은 지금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클립토 뱅크를 많이 사용하실 분들은 50대부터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클립토 뱅크가
오케이.
앞전에 제가 이제 한번 우리 리더님들 오셔가지고 말씀드릴 때 100조 기업의 첫걸음을 내디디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해가 가시나요, 혹시? 어떻게 이해가 갈까요? 아셨어요? 근데 저는 다르게 계산을 했습니다. 물론 맞아요. 1억 명이 100만 원 정도의 수신고가 있으면 100조 기업은 맞습니다. 그 100조의 자산을 운영하는 회사는 맞겠죠. 저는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그분들이 서비스를 지급하실 때 카드를 쓰시는데 카드의 월 구독료가 3만 원이잖아요. 그럼 1억 명이면 3조입니다. 그죠? 네, 3조가 여러분들 거세요. 그죠? 수익 배당을 보시면 거의 100%가 여러분들 거세요. 그렇게 돼 있는 구조예요. 그런데 그게 5만 원, 10만 원 내면은요, 30조는 그냥 여러분 영업 수익이세요. 근데 그걸 여러분에서 지갑에서 빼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만들어드린 AI 봇이 자산 운용을 해서 알아서 키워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서 자기가 찾아가요. 여러분들이 안 주고 싶어도 걔가 찾아가고요. 예, 더 이상 이렇게 자산을 불리지만 해도 걔가 불려요. 예. 싫으면은 탈퇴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늘 발표를 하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카드 있으시죠? 집에도 안 쓰시는 카드 많지 않나요? 근데 왜 집에 놔두세요? 놔두시는 이유가 뭘까요?
필요가 없죠. 내지는 사용할 의무가 없거나 자산 가치가 안 되시는 거예요. 하나은행, 국민은행에서 카드 만들었어요. 쓰다가 신한은행 써요. 그러니까 하나 카드 어떻게 돼요? 버리죠. 그죠? 근데 걔가 자산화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버리시겠어요? 예. 저희 시스템에 지금 하고 있는 거는요, 카드 딱 1억 장이에요. 더 이상 발행 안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타라소프트는 철저하게 기본소득에 충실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산화된다는 이야기죠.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NFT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수 제한이죠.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1억 장밖에 없어요. 세팅을 그렇게 했습니다. 저희가. 더 발행 안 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희소 가치가 생기겠죠. 예. 또 하나 있습니다. 예. 한 분이 10장씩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1억 명이 아닙니다. 1000만 명이죠. 나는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100장 주세요, 1000장 주세요 하세요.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베트남 가는데 200장을 가지고 나가요. 카드 하나에 원화로 76억 정도를 담았어요. 지금 그분이. 200장을 가지고 가서 자기 멤버십한테 주겠대요. 주시면서 카드에서 이렇게 이체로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1억 명이 아니세요. 그죠? 그런데 얘가 희소가치가 있으니 팔아라. 팔면 안 되겠냐? 나도 좀 사용하자 했을 때 얘 카드는 현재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카드하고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자산이 되시는 거예요. 현재 지금 멤버십에 가입하는 비용은요, 그건 알아서 정리가 되실 거고요. 얘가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으세요. 왜? 수익이 들어오는 카드예요. 쓰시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건 기본적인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수익이 나고요. 사람 많으면은요, 많이 쓰면은요, 이거는 누구나 다 하고 있고요. 그런 서비스는 지금도 많아요. 하지만 멤버십한테만 혜택을 주는 카드 많죠? 예, 앞으로 그런 카드가 될 겁니다. 저희가 지금 10만 명 돌파하면 일단 호텔, 공항 라운지, 기타 등등 해가지고 5군데는 계약을 하기로 이미 약속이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카드 한 장이시면 앞으로 골프를 가시든 어디를 가시든 본인이 자산을 1억이다 10억이다에 따라서 레벨이 달라지실 거예요. 예. 자산만 가지고 계시면 은행에는 그런 거 없어요. 자산만 가지고 계시면은요, 카드를 가지시고 무상으로 쓸 수도 있으세요. BVIP라는 회원 제도가 있습니다. 예. 자산이 있는 분들은 그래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저희가 혜택을 드리려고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것은 이번에 만드는 게 아니고요. 이 시스템이 3년 전에 제가 이재천 이사님한테 이것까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 당신같이 그래도 조금 청년 결백한 사람이 돈 관리를 해야 되지 않겠냐고. 유저 관리도 하고. 여러분한테 드릴 선물이 오늘 이 1억 장입니다. 앞으로 이 카드를 10장이든 20장이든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장담컨대 장당 100만 원 이하로 팔지 마세요. 저는 분명히 가치가 1000만 원 이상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 카드가 없으면 트레이딩 부스를 이용도 못하고요. 자산을 넣어놔도 불릴 수가 없어요. 왜? 멤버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해외 출장이 잡혀 있는 게 9월 달에는 한 6군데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일 갔다가 수요일 오전에 들어오면 미팅이 5건이 잡혀 있습니다. 물론 카드를 사용한다는 조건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든 안 하시든 회사는 하고 있고요. 누군가는 얘를 가지고 본인이 직접 사용하시려고, 그룹에서 사용하시려고, 그냥 제가 영업하는 사람이 아니고 홍보만 했어요. 모든 영업은 누가 합니까? 플래닛이죠. 그래서 제가 이세천 이사장님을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죄송한데 저는 개발자고요. 혹시 필요하시면은 이사장님 찾아가셔가지고 상의하시라고. 그러면 도움이 되실 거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회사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가 가고자 하는 일은 지금 현재 여기 계시는 분들이 상상을 못 하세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반대로 사기꾼 소리 들을까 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9월 달에는 다른 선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우리 예뻐요, 디자인이? 네, 곧 조만간 여러분들이 주문한 카드가 이 케이스에 담겨서 여러분 집에 배송이 될 겁니다. 네. 이거 언제 나오죠, 우리 안철민 대표님?
제가 따로 공지하겠습니다. 최대한 지금 발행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케이스는 도착을 했는데 발행사에서 오는 시간이 좀 걸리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번에 그 항공기에 대한 그 우편 법이 좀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검색하면 나와요. 그 덕분에 관세에 다시 있어가지고 그건 조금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제가 논의해봐야 될 문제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최대한 빨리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시간이 많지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안철민 대표님이 우리 또 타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리더분들을 좀 몇 분 명단을 가지고 계신데 3분은 길은 것 같고 한 1분 30초 정도.
아, 네네네. 그렇죠.
근데 정 나오는 게 떨리고 부담스럽다 그러면 안 나오셔도 되고요. <laughs> 네.
아, 맞습니다. 참 그 전에 제가 정말 귀한 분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하고 5년 전에 뵀어요. 뵙고 이분이 참 너무 뛰어나시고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지금 이재철 이사장님처럼 타라 월렛을 좀 맡아달라고요. 근데 오늘 그 대표님이 장수영 대표님이 이 자리에 오셨어요.